얘네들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얘와 수직을 했어. 교점을 지나는 직선 어떻게 하라고 했어? 1 플러스 k의 원은 제로라고 했지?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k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4y 플러스 3은 0. 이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교점을 지나는 직선. 봐봐. 잠깐 얘기할게. 원이 이렇게 있잖아. 1 플러스 k의 원은 제로는 이 원과 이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네, 원이잖아. 이 원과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이란 말이야. 근데 이 원과 원의 이 교점을 지나는 이 원은 무수히 많아. 그치? 무수히 많을 텐데 이 원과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하나지, 그치? 하나란 말이야. 왜냐면 두 점을 연결하면 직선이 결정되니까 하나로. 어? 그러면 이게 직선이란 말이야. 그럼 이 직선을 구하려면, 야, 얘가 직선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상식적으로. 지금 x제곱, y제곱, x제곱, y제곱 얘네들이 없어져줘야 직선이 되지. xy 1차식만 남아야 직선이 될 거 아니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k에다 마이너스 1 넣어봐. 그럼 x제곱, y제곱 없어지지. 직선만 남지. 그래서 이 1 플러스 k1은 제로라고 적어놓고 여기까지는 원이야, 원. 이 교점을 재는 원인데 이 교점을 재는 직선이 되려면 k에다 마이너스 1 무조건 넣으면 직선이 돼. 알았죠? 그래서 원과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k에다 마이너스 1 넣으면 돼. 자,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8x 얼마? 플러스 6x 플러스 4y 마이너스 3은 0이지. 됐어? 그러면 계산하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4y 마이너스 3은 0이잖아. 그럼 얼마니? 2x 마이너스 4y 플러스 3은 0이지. 얘랑 얘랑 수직이래. 뭐야? 얘랑 수직이니까 지금 4y는 얼마니? 야, 4y는 지금 이것만 구하면 되네. 지금 4y는 이렇게 할 필요도 없는데 혹시 모를까봐 일단 이거 고칠게. 4y는 2x 플러스 3. Y가 얼마야? 4분의 2x 플러스 4분의 3이죠? 그럼 얘 기울기잖아. 2분의 1이 기울기잖아. 얘, 이거 기울기 여기다 쓰면 안 돼? 얘랑 수직이라며. y는 2분의 1 x 플러스 4분의 3. 얘랑 수직이라며. 얘랑 수직. 그럼 얘랑 수직인 기울기는 어떻게? 역수치하고 마이너스 붙이라 그랬죠. 왜냐면 곱해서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어야 수직이잖아. 그럼 어떻게? 이 기울기를 역수치하고 마이너스 붙이면 곱하면 마이너스 1이지. 그래서 a가 얼마야? 마이너스 2란 말이야.